추석, 추석을 낀 주일날입니다. 아, 할 일이 많아서 아, 남들 쉬고 있는데 저는 그러지 못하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복이 탁월한 사람입니다. 아, 오늘도 행복하시고 즐겁고 좋은 날 되십시오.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요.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. 항상 가까이에 나의 마음을 먹는, 내가 마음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거기에 따라 행복이 좌우된다고 생각합니다. 염소를 키우면서 또 고추 농사, 옥수수 농사, 여러 가지 그런 농사들을 하면서 건축 토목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제이제이건설 이정묵이었습니다. 이 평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